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시황을 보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매일 시황을 정리하는 이유는 시장의 심리 흐름과 자금 흐름을 추적하여 변곡점을 발견하고 그 흐름에 올라타기 위해서입니다. 이 두 가지를 알아야만 지금이 위험에 대비할 때인지 아니면 기회 흐름에 올라탈 때인지 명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하나의 캔들은 그날 하루의 상황을 설명할 뿐이지만 이 캔들들이 모여 거대한 흐름을 형성합니다. 시황은 마치 장편 드라마와 같습니다. 중간에 몇 회를 빼먹으면 전체 맥락을 놓치게 되듯이 시황도 매일 추적하지 않으면 큰 흐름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어제의 사건이 오늘의 결과가 되고 오늘의 흐름은 내일의 복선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흐름을 읽기 전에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이 단기, 중기, 장기 투자자인지, 즉 나의 포지션을 먼저 명확히 정하는 것입니다. 이 기준이 없으면 모든 정보가 소음처럼 들리고 결국 시장의 감정에 휩쓸리게 됩니다. 명확한 포지션은 수많은 정보 속에서 나에게 꼭 필요한 신호만 걸러내는 강력한 필터 역할을 합니다. 시장은 본질적으로 이성과 감정이 치열하게 싸우는 곳입니다. 제가 매일 시황을 정리하는 것은 내일을 맞히는 예측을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시장의 감정이 나의 감정을 자극할 때 미리 정해둔 나의 포지션이라는 이성적인 원칙을 지키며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준비입니다. 기회는 항상 준비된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오늘 중국 증시는 에이펙이라는 대형 이벤트를 앞두고 시장 참여자들에게 매우 의미심장한 신호를 보냈습니다. 오늘은 그 시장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졌는지, 그리고 저는 그 흐름을 어떻게 해석했는지를 공유하려 합니다. 다만 이는 하나의 시나리오 분석이기에 일정한 조건이 전제되어 있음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본 내용은 특정 종목의 매수 또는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현재 시장 상황과 뉴스에 기반한 분석 시나리오 중 하나를 정보 제공 목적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내일 시월 삼십일 미중 정상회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회담을 앞두고 위안화 환율이 강세를 보이는 현상은 시장이 이번 회담에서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 완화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장은 회담이 결렬되는 최악의 시나리오보다는 최소한의 합의나 갈등 봉합이 이루어지는 스몰딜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불확실성 해소 기대감이 중국 경제에 대한 전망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이는 글로벌 자본의 유입을 촉진하여 위안화 가치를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오늘 중국 본토 시장의 움직임은 이러한 시장의 기대를 더욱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게 합니다. 증권 섹터의 주식들은 상승 흐름을 보인 반면 반도체 섹터의 약세와 은행 섹터의 주식들은 하락했습니다. 이 현상은 시장이 이번 회담의 성격을 스몰딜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으로 정교하게 규정하고 있다는 하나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증권주가 상승하는 흐름은 증권 섹터가 시장의 심리와 거래량에 민감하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내일 회담이 최소한 파국은 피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듯합니다.
회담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시장의 가장 큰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단기적인 안도 랠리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거래대금 증가로 이어져 증권사의 수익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빅딜이나 펀더멘털 개선보다는 이벤트 자체의 성공에 대한 단기적인 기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의 약세 이유는 반도체 이슈가 단순한 관세 문제가 아니라 국가 안보 및 기술 패권의 핵심 영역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시장은 이번 스몰딜이 관세 문제는 다룰 수 있어도 미국의 핵심 제재인 중국 반도체 기술 및 장비 수출 통제 문제는 해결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시장이 빅딜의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은행주가 하락하는 이유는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금의 흐름 측면입니다. 은행주는 그동안 불확실성의 도피처로서 방어적인 성격으로 자금이 유입되었습니다. 하지만 내일 회담이 결렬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생기면서 일부 투자자들이 이 안전 자산을 매도하고 더 높은 단기 변동성을 기대할 수 있는 위험 자산으로 자금을 이동시켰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펀더멘털 측면입니다. 은행주는 중국 내부 경제, 특히 부동산 문제와 내수 침체에 직접적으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미중이 스몰딜에 합의하더라도 이것이 중국 경제의 근본적인 내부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할 것이라는 인식이 은행주 하락에 반영된 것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시장의 움직임, 즉 증권주 상승, 반도체 약세, 은행 하락은 파국은 아니지만 핵심 기술 문제나 내부 경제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하는 관세 중심의 제한적인 스몰딜이라는 시나리오에 무게를 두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러한 스몰딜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한 단서는 오늘 폭발적인 상한가를 기록한 태양광 섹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태양광 섹터의 급등은 시장 참여자들이 이번 스몰딜에 미국의 대중국 관세 철회 또는 인하가 포함될 것이며 그 핵심 대상이 바로 태양광 제품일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가 안보 문제라서 합의가 어려운 영역이라면 태양광은 관세 문제이므로 합의가 가능한 영역으로 시장이 분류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향후 시장의 흐름을 몇 가지 시나리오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회담이 성공적으로 발표되는 순간 이벤트 자체에 베팅했던 자금은 뉴스에 팔아라는 관점에 따라 차익 실현 매물을 쏟아내며 소재 소멸로 단기 조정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스몰딜의 결과물에 의해 펀더멘털 개선이 기대되는 섹터는 새로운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이 만약 현실화된다면 시장의 관심 섹터가 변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래 성장성이라는 기대로 고평가되었지만 기술 제재라는 족쇄가 풀리지 않은 반도체, 에이아이 등 기술주들은 추가 자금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충분한 조정을 받을 때까지 상승 동력을 잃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 관세라는 징벌적 족쇄에 묶여 극도로 저평가되었던 태양광과 같은 수출 제조업체들은 이번 스몰딜로 펀더멘털 개선이 기대되면서 시장의 새로운 관심 섹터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섹터가 단기 테마를 넘어 중장기적인 관심을 받을 수 있다는 가설은 세 가지 잠재적인 동력을 가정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스몰딜로 인한 관세 부담 완화 가능성입니다. 이는 징벌적 비용이 사라져 기업의 이익률이 즉각적으로 개선될 수 있는 단기적이고 확실한 호재성 재료입니다. 둘째, 일각에서 제기되는 미국의 에이아이 전력 수요 증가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막대한 전력을 소비하며 미국은 에이아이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저렴하고 안정적인 대규모 전력이 시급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태양광 공급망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국은 가장 저렴하고 빠르게 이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플레이어 중 하나입니다. 미국이 에이아이 전략을 위해 중국산 태양광 패널 수입을 허용하는 것은 단순한 무역 합의를 넘어선 전략적 판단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중국 내부의 반내권 정책입니다. 지금까지 중국 태양광 산업의 잠재적 리스크 중 하나는 기업들 간의 내부 출혈 경쟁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이 성장해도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가 과잉 설비 투자를 통제하고 저가 수주를 금지하는 반내권 정책을 강력하게 시행한다면 이 산업의 가격 결정권이 생길 여지가 있습니다. 즉, 관세 철회와 에이아이 수요로 발생한 이익이 내부 경쟁으로 소멸하지 않고 기업의 수익으로 귀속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는 기회를 보는 동시에 리스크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이 시나리오에는 중대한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바로 미국 국가 안보 문제입니다. 미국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는 핵심 인프라의 전력망을 중국에 의존하는 것을 안보 위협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이 위협의 핵심은 패널 자체가 아니라 인터넷과 전력망에 연결되는 인버터입니다. 미국 내에서는 과거 화웨이 파이브지 장비가 통신망 마비에 사용될 수 있다고 우려했듯이 중국산 인버터가 유사시 킬 스위치로 작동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안보 우려를 해소하기 위한 한 가지 가능한 방안은 공급망의 분리입니다. 즉, 미국은 안보 위협 가능성이 있는 중국산 인버터는 수입을 규제하고 대신 자국이나 동맹국 기업의 인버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보 위협이 상대적으로 거의 없는 패널은 저렴한 중국산을 수입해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시나리오가 전개된다면 안보 우려가 있는 인버터 사업보다는 패널 생산에 집중하는 기업들이 구조적으로 더 유리한 위치에 있을 수 있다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오늘 태양광 섹터의 급등이 선반영으로 인한 단기 고점이라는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섹터는 지난 사 년간 극심한 조정을 받으며 주가가 바닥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뉴스가 반영될 여지가 있었음을 의미하며 오늘의 상승은 사 년 만에 turnaround를 기대하는 심리가 반영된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내일 스몰딜 발표 직후 단기 차익 매물로 인한 조정이 발생한다면 이는 장기적인 관점을 가진 투자자들에게는 이 시나리오의 유효성을 검토하며 관심을 가질 만한 시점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진다면 주가 회복은 단계적인 양상을 띨 수 있습니다. 일 단계는 이벤트에 따른 심리 회복입니다. 스몰딜 발표라는 재료 자체로 인해 주가가 단기적으로 움직이며 사 년간 억눌렸던 투자 심리가 회복되는 과정입니다. 이 단계는 회담 발표 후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 단기 조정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단계는 수익성 확인입니다. 시장은 반내권 정책과 관세 인하가 실제로 기업의 이익률을 개선하는지 확인하려 할 것입니다. 향후 발표될 분기 실적에서 제품 가격이 반등하고 순이익률이 개선되는 숫자가 확인된다면 주가는 valuation을 회복하는 이 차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삼 단계는 새로운 성장 동력의 반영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발 대규모 신규 수주 계약이 실제로 발표되기 시작하면 시장은 이 섹터를 단순한 제조업체가 아닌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주로 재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가는 성장주 valuation을 향한 장기적인 흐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가 유효한지 확인하기 위한 리스크 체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스몰딜의 내용 확인입니다. 내일 발표될 미중 정상회담의 공식 공동성명이나 발표문에 태양광, 광전지, 클린 에너지 관세 등의 단어가 명시적으로 포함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이 내용이 빠지고 펜타닐, 농산물 등만 언급된다면 일 단계 랠리의 전제가 사라지게 됩니다. 둘째, 반내권 정책의 작동 확인입니다. 피브이 인포링크 등 전문기관이 발표하는 주간 또는 월간 태양광 패널 스팟 가격을 추적해야 합니다. 만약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 없이도 패널 가격의 하락이 멈추고 안정화되거나 반등하기 시작한다면 이는 중국 정부의 반내권 정책이 실제로 작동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격 하락이 지속된다면 이 단계 흐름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셋째, 에이아이 수요와 안보 리스크 확인입니다. 미국 상무부의 정책 발표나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hyperscaler 및 미국 전력사들의 구매 계약 뉴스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미국 정부가 인버터만 명확히 규제하고 패널은 허용하는 정책이 나오거나 미국 기업들이 중국산 패널에 대한 대규모 장기 계약을 체결한다는 뉴스가 나온다면 삼 단계 흐름의 동력이 확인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미국이 안보를 이유로 패널을 포함한 모든 중국산 태양광 제품에 대한 포괄적 금지 조치를 내린다면 이 시나리오의 장기적인 근거는 소멸됩니다.
이 분석은 여러 가지 가정, 스몰딜 합의, 에이아이 수요, 반내권 정책 실현, 안보 리스크 해소에 기반한 시나리오 중 하나일 뿐이며 실제 시장은 이와 다르게 전개될 수도 있습니다. 투자는 항상 다양한 리스크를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콘텐츠는 특정 투자 상품의 매수, 매도를 권유하거나 추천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모든 투자 결정과 그 결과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콘텐츠에 제시된 정보는 투자 참고용이며 투자 손실에 대해 제작자 제공자는 어떠한 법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제시된 모든 전망, 지표, 분석 내용은 미래의 결과를 보장하지 않으며 투자 시점 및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